삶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무게와 시련이 밀려올수록 우리는 때로 자신을 잃고 욕심에 눈이 멀기 쉽다. 그렇기에 좋은 사람으로 남는다는 것은 단순히 남들에게 보이는 친절함 그 이상이며 자신의 내면을 올곧게 세워가는 과정의 연속이다. 좋은 사람은 남의 슬픔을 느낄 줄 아는 사람이다. 기쁨을 나누는 것은 쉽다. 그러나 누군가의 아픔에 머물러 함께 울어주는 일은 결코 간단하지 않다. 이런 사람은 상대의 고통을 자신의 것으로 3대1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섬세히 감싸 안는 용기를 가진다. 이는 약함이 아니며 오히려 진정한 강함이다. 세상의 거친 바람 속에서도 따스함을 잃지 않는 이들이야말로 삶 속의 등불 같은 존재라 할 수 있다. 좋은 사람으로 남는 길에는 끊임없는 단련이 필요하다. 자신을 돌아보고 부족한 점을 개선하며 사소해 보이는 작은 행동들에서 여운을 남기는 노력이 중요하다. 무심코 흘려버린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큰 상처가 될 수도 있고 반대로 단순한 격려의 말이 삶의 방향을 바꾸는 힘이 될 수도 있다. 그렇기에 우리는 매일 내뱉는 말과 행동에서 양심의 등불을 꺼뜨려선 안 된다. 진정한 좋은 사람은 완벽함을 추구하는 자가 아니라 끝없이 자신의 결점을 되돌아보며 성장하려는 자다. 시간은 사람에게 공정하며 때로는 냉정하다. 그 시간을 통해 우리가 내딛는 발걸음에는 흔적이 남고 이는 언젠가 주변 사람들에게 기억으로 남는다. 좋은 사람으로 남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자신이 남에게 어떤 기억으로 각인될지를 늘 염두에 두는 것이다. 남의 인생길에 작더라도 빛이 되는 말을 건네고 행동하는 것은 우리의 존재를 아름답게 만들어준다. 사랑받는 사람보다 기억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 세월은 이기적이다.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흐름 속에서 인간은 알게 모르게 닳아간다. 그러나 좋은 사람으로 남으려는 이는 그 닳아감 속에서도 깊이와 가치를 더해간다. 그들은 세월의 시련을 견뎌내며 내면의 평온을 찾아가는 법을 안다. 삶의 속도와 외적 성취에 흔들리지 않고 자기 자신을 지킬 줄 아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안정감과 신뢰를 준다. 세상은 물질적인 풍요를 이야기하지만 진정한 풍요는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다. 세월이 흘러도 남들에게 좋은 사람으로 남고 싶다면 먼저 우리 자신과 솔직해져야 한다. 진실하지 못한 마음으로는 진정한 연결을 만들 수 없다.
스스로를 속이는 사람은 결국 타인에게도 거짓의 흔적을 남긴다. 그렇기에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고 부족한 점을 직면하는 용기를 가져야 한다. 진심 어린 말과 행동은 세월이 지나도 사람들의 마음속에 오래 남는다. 좋은 사람은 순간의 이익을 위해 마음을 속이지 않고 자신이 옳다고 믿는 길을 묵묵히 걸어간다. 그 길이 때로는 외롭고 이해받지 못하는 순간이 있을지라도 그는 자신의 진실된 가치를 믿는다. 나눔과 배려, 그리고 용서는 좋은 사람의 가장 큰 자산이며 이 자산은 시간이 지나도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더 깊어진다. 세월이 흘러도 말이 아닌 행동으로 진심을 보여주는 사람은 결국 모든 이에게 잊히지 않을 이름으로 남는다. 좋은 사람으로 남으려면 세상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중심이 필요하다. 세상이 요구하는 틀에 자신을 억지로 맞추기보다 자신의 가치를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 흔들리는 환경 속에서도 자신의 길을 잃지 않는 사람은 결국 누구보다 단단한 삶을 살게 된다. 또한 자신이 이룬 것이나 가진 것을 과시하기보다 자신이 베풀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나눔은 반드시 크고 거창할 필요가 없다. 작은 친절, 사소한 배려라도 진심이 담긴 행동은 시간이 지나도 잊히지 않는다. 누구나 시간이 흐르면 외적인 아름다움은 사라지고 물질적인 것들은 퇴색한다. 그러나 진정한 사람됨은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 빛을 발한다. 좋은 사람은 그 자체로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며 그 존재만으로도 주변을 따뜻하게 비춘다. 좋은 사람으로 남기 위한 길은 끊임없이 자신을 단련하고 다듬는 과정이다. 그 과정은 결코 쉽지 않다. 우리는 살아가며 실수를 하고 때로는 넘어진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실수에서 배우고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설 용기를 가지는 것이다. 스스로를 연마하는 사람은 변화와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들은 고통을 통해 성장하며 타인에게도 그러한 힘을 전파한다. 삶의 가장 큰 선물은 우리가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을 주고 그로 인해 세상이 조금 더 따뜻해지는 것이다. 시간이 흘러도 우리의 가치와 진심은 결국 사람들의 마음속 깊이 자리 잡는다.
좋은 사람은 강하지만 부드럽게, 흔들리지만 무너지지 않으며 그렇게 세월 속에서 자신의 빛을 지킨다. 진정한 좋은 사람은 자신이 가진 것을 얼마나 많이 쌓았는지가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나누는가에 따라 평가받는다. 나눔은 물질적인 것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따뜻한 말 한마디, 진심 어린 관심, 그리고 곁에서 함께 있어주는 행동들은 세상을 조금 더 아름답게 만든다. 세월이 흘러도 잊혀지지 않는 사람은 자신의 이익보다 타인의 행복을 먼저 생각했던 사람들이다. 이런 사람들은 한결같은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며 그로 인해 주변의 신뢰와 사랑을 쌓아간다. 자신의 내면의 소리를 듣고 진리와 선함을 따르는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서 그 존재 자체로도 본이 된다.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영감을 주며 희망을 심어주는 사람으로 남는 것이 결국 진정한 삶의 가치다. 좋은 사람은 자신을 낮추고 배움을 멈추지 않는 사람이다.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자신이 이미 모든 것을 안다고 생각하는 순간 성장은 멈추고 사람과의 연결도 차단된다. 겸손함은 좋은 사람의 가장 귀중한 미덕 중 하나이며 이는 단순히 몸을 낮추는 것만이 아니라 마음을 열고 타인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데서 비롯된다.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 생각에서 행동으로 옮길 줄 아는 이가 진정한 좋은 사람이다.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진심은 세월의 흐름 속에서도 변치 않는 가치를 지닌다. 좋은 사람으로 남는다는 것은 단순한 행위나 겉모습이 아닌 존재 자체로 세상의 가치를 더하는 일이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완벽을 추구하기보다 부족함을 인정하고 그 부족함을 채워가는 여정을 걸어가야 한다. 좋은 사람은 자신의 이익만이 아닌 공동의 행복을 꿈꾸며 타인의 마음에 위안을 심어준다. 무관심해 보이는 세상 속에서도 따뜻한 마음 하나로 변화를 일으키는 이들이야말로 진정 오래도록 기억될 사람들이다. 좋은 사람은 욕망보다 사랑을 선택하고 분노보다 용서를 선택한다. 그는 자신이 가진 것으로 자신을 나타내기보다 자신이 베푼 것으로 스스로를 증명한다. 좋은 사람은 자신의 길이 바르다고 믿지만 타인의 의견도 존중할 줄 아는 사람이다.
그는 듣는 법을 알고 공감하는 법을 배운다. 우리의 삶은 짧고 세상은 넓지만 진심 어린 마음과 선한 행동은 긴 시간 속에서도 잊히지 않는다. 결국 진정한 사람됨은 우리가 남긴 흔적, 그리고 인간관계 속에서 빛나는 마음에 달려있다. 그러나 좋은 사람으로 남는다는 것은 때로 고독을 감수해야 하는 길이다. 자신의 양심과 진리를 따르다 보면 때로는 모두가 가는 길과 반대로 가야 할 때도 있고 그 길 위에서 자신만 홀로 남겨진 듯한 기분이 들 때도 있다. 하지만 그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이 믿는 가치를 위해 묵묵히 걸어가는 이에게는 시간이 지나 결국 그 가치를 알아봐주는 사람들이 나타난다. 진실과 선의는 시간이 걸릴지언정 절대 헛되지 않고 결국에는 삶의 방향을 밝히는 등불이 되어줄 것이다. 세월 속에서도 가치와 마음을 잃지 않은 이들은 결국 묵묵히 자신을 증명하며 그 존재 자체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든다.